영어를 시작하는 사람들 모두를 위해 기초영어문법, 개쉬운영어.
안녕하세요. 개쉬운 영어의 개쌤.
안녕하세요. 개부쌤입니다.
개쉬운 영어와 함께 기초영어 문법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네.
우리가 지난 시간에는 명사를 한번 공부해봤습니다. 자, 우리 개푸쌤 명사가 무엇이라 그랬죠?
네. <laughs> 제가 물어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거꾸로 됐네요. 내가 물어봐 주세요.
네, 명사가 뭐라고 배웠죠?
자, 명사는요, 세상 모든 사물의 이름이라고 했습니다.
네.
그래서 개쌤도 명사고요.
네. 네.
뭐 책상이라든가 연필, 이렇게 이름만 갖고 있으면 다 명사라고 얘기했고, 가장 중요한 것은 명사는 끝말잇기에 나오는 단어들이라고 이야기해 주셨습니다.
네. 네. 음. 네, 맞아요.
근데 아마 명사는 대부분 그래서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이 됩니다.
음.
자, 그러면 오늘은 무엇을 공부할 겁니까?
네. 자, 오늘은요. 다다 다자로 끝나는 말을
끝나는 말은 먹다 놀다 씻다 웃다 너 멍청하다.
씻다, 자다. <laughs>
<laughs> 이건 아닌가요?
네, 그건 아닌데요.
<laughs> 네, 그건 아닙니까? 네.
네, 그렇게 다자로 끝나는 말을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네.
네, 이 다자로 끝나는 말들을 동사라고 합니다.
자, 다자로 끝나는 말은 동사다.
네.
아, 네.
또 이 다자로 끝나는 말들은 동작들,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들이에요.
아, 그러니까 오늘 공부할 게 동사인데, 동사가 우리나라 말로 다로 끝나고, 그 다음에 움직임을 나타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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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임을 나타내는 말. 예.
아, 잠깐 제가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런지 이해가 좀 안 됩니다.
자, 어, 개쌤이 또는 이제 학생분들이라면 아침에 눈을 어떻게 하죠?
네. 눈을 뜹니다.
뜨죠. 눈을 뜨다 할 때 오픈 이런 뜨다.
네.
그 다음에 뭐, 어, 밥을 먹다, 먹다, 뭐 eat 이런 것들.
먹다. 예.
또 학교에 그죠?
간다.
가다, 간다, go 이런 것들이 다 동사랍니다.
그럼 그게 go. 아, 그러니까 명사는 이름이 있는 단어였다고 치면 동사는 행동을 나타내는 우리나라 말로 다로 끝나는 게 동사라는 말씀이시죠?
네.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러면요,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동사 중에서도 자, 우리나라 말로 다로 끝난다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나는 밥을 먹는다 해서 먹는다 동사죠.
그렇죠.
그럼 나는 밥을 먹어요는요? 먹어요.
아, 그건 뭘까요? 자, 그것도 동사랍니다.
아니, 먹어요도 동사라고요?
네.
네.
우리말에서는 먹어요, 먹는다, 뭐 먹다, 어, 뭐 이런 식으로 약간 끝에 말을 바꾸잖아요.
네.
그러니까 회화체로 말하기 자연스럽기 위해서 어, 어, 너는 밥을 먹네, 너는 밥을 먹어, 이렇게 먹어요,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너는 밥을 먹는다, 이렇게 말하면 조금 그 문어체, 글자로 쓴 그런 말 같잖아요. 그냥 회화에서 자연스럽게 우리가 요를 붙이거나 뭐 먹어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처럼 어, 이제 영어에서는 한 단어로 그냥 쓰시는 거예요. 동사 그대로 변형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더 간단할 수 있죠.
음,
이제 한국어가 더 어렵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한국말로는 참 여러 가지 표현으로 쓸 수 있지만 동사를 영어는 딱 한 가지만 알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쉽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네요.
더. 네네. 네. 네. 그렇죠.
야, 그러면 동사는 뭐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끝내면 되는 겁니까?
네. 아, 그렇진 않죠.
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우선 기본적으로 그렇게, 어, 기억을 하시면 되시고요.
네. 네.
어떻게 기억한다고 했죠? 첫 번째로?
동사는 우리나라 말로 다로 끝난다.
네. 그 다음에 <laughs> 움직임을 나타낸다.
그 다음에요? 아, 움직임을 나타낸다.
그랬죠.
이렇게 했죠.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동사를 공부하기 전에 영어 단어를 많이 알아야겠네요.
네. 그렇죠. 동사를 많이 알고 있으면 많은 그 문장을 얘기하고 대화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겠죠.
네.
명사만 알고 있으면 살짝 부족함이 있죠.
네, 그 여러분들이 왜 개쌤이 맨날 파닉스 영어 발음 공부해야 되는지 이제 아시겠죠?
네. 네. 네.
그 발음 공부한 다음에 영어 단어 외우고 나서 영어 단어 외울 때 지금 명사라든가 동사라든가 이렇게 구분해서 외우면 영어 말하기 좀 더 쉽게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음. 네.
자, 그럼 제가 궁금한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뭐요?
아니, 그러면 동사 중에 제가 학창시절에는 뭐 조동사라든가 비동사라든가 일반 동사라든가 막 등등 동사를 배웠는데 그것도 오늘 배우나요?
네. 아. 네. 음. 아, 아니요.
아, 아닙니까?
<laughs> 네.
네.
지금 배우면은 이제 개쌤 머리에 과부하가 걸리겠죠?
네, 지금도, 지금도 걸렸는데, 그러면,
<laughs> 네, 오늘은요, 네, 간단하게 동사에 대한, 어, 개념, 네, 그것만 배우고요.
음,
뭐, 비동사라든가 조동사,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네, 그거는 뒤에서 나중에 천천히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나중에 그거는 좀 이따 배운다고 하니까 우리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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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도 되게 많은 동사를 지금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뭐, 이제, 파닉스부터 저희 책을 공부한 학생들도 저희가 이제 동사 표현을 많이 넣어놨기 때문에 알고 계실 거라 생각되고요.
네.
어, 지금 알파벳을 처음 공부한 학생들은 모를 수 있지만 초등학생, 중학생 정도 이상의 또 성인들이라면 이미 많은 동사를 알고 계실 텐데요. 자, 어, 한 가지 딱 그림만 제시를 해도 여러분이 많이 떠오르실 거예요. 어, 뭐가 떠오르지? 이러실 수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네. 네.
자, 개쌤이 아침마다 먹는다는 소문이 있는데, 자, 앞에 뭐가 보이십니까?
네. 자, 요거는 바로 명사로 햄버거네요.
그죠? 햄버거가 보이죠?
네.
자, 이 햄버거를 사러 이제 가게에 갔어요.
네.
자, 햄버거를 사야 되는데 이 햄버거를 딱 떠올리면서 뭐 어떤 동사들이 떠오르는지 한번 말을 해볼까요? 개쌤이 우선 한국말로 하시면 제가 그거를 이제 영어 동사로 바꿔볼게요.
네. 자, 햄버거를 딱 보니까 저는 먼저 냄새를 맡겠죠.
네. 냄새, 아, 냄새가, 그쵸.
예.
Smell, smell.
아, 이게 동사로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겠네요.
냄새를 맡, 맡다. 냄새를 맡다.
아, 그 다음에 햄버거를 만약에 하려면 주문을 해야겠죠.
네. 음.
주문하다.
주문하다. Order, order.
아, 그 주문을 하게 되면 계산을 해야겠죠.
네. 그죠? Pay. 지불하다.
아, 계산을 하면 기다려야겠죠.
Pay. <laughs> Wait. 그죠? 음식이 나올 때까지 기다려야겠죠? Wait. 기다리다. 이것도 동사랍니다.
아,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
네.
먹어야겠죠.
Eat.
아,
네, 여러분 많이 알고 계시죠? 여러분이 이렇게 동사를 많이 알고 계셨답니다.
아, 여러분들도 그러면 뭐 영어 아예 모른다고 하시는 분들 거짓말 하시는 겁니다.
네. 음.
여러분들도 학창시절에 다 이런 동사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laughs> 네. 네. 어, 그러면 한 번 더 해볼까요? 제가 앞에, 어, 예쁜 아이들의 사진을 딱 올려놓을게요.
네. 네.
이걸 보고 한 일 초 만에 어떤 동사를 나타내고 있는 그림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네. 자, 이거는 딱 보니까 무엇입니까?
짠! 요리하다네요.
네.
요리하다.
자, 이 친구가 지금 요리하고 있네요.
네.
네. 요리하다는 영어로 어떻게 되죠?
개쌤이 한번 이번엔 맞춰볼게요.
아, 제가 합니까?
쉬우니까.
네.
네. 요리하다. 영어로.
요리하다는 여러분 다 아시죠? Coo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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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k!
그죠? Cook, cook, 요리하다.
네.
자, 요리사도 cook이에요.
요리사는 cook!
똑같아요. Cook.
네, cooker 할 뻔했는데, cook!
<laughs> Cook이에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사진. 자, 아이들이 막 이렇게 손으로 뭐 이렇게, 예, 예, 그쵸.
네. 아, 이 친구들 지금 놀고 있어요. 놀고 있어.
그림 페인팅으로 놀고 있어요.
네. 네. 노, 놀다.
놀다.
놀다?
네.
놀다가 뭘까요? 놀다는, 알겠습니다.
놀다는 뭘까요?
놀다. Play!
그죠? Play.
네.
그죠? 어, 이건 어린아이들이 노는 경우고요. 뭐 어른들은 hang out이라고 하는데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는 놀다는 play.
Play. 아, 이렇게 되고요.
그렇죠? 그 다음 사진을 보니까요. 아이들이 모여서 책을 읽고 있어요. 여러분 아시겠어요?
네. 네, 영상을 보니까 이 친구도 지금 만화책 보고 있습니다. 네, 만화책 아닌가요?
책을 읽다.
책 읽다, 읽다 너무 쉽죠?
네.
Read.
Read. 그죠?
네.
앞에 R로 시작하니까 첫 소리 전에 뭐죠? <laughs> 그죠?
Read.
Read.
네.
우를 준비하시고 read 하시면 되시고요.
Read.
자, 그 다음 사진이요.
마지막에 있는 친구들은 서로 싸워 나옵니다. 지금. 네. 보니까 뭘 쓰고 있습니다.
어, 쓰고 있어요. 싸워요?
네.
<laughs> 쓰고 있는데, 어, 맞네요. 글을 쓰고 있네요. 쓰고 있다. 쓰다.
쓰다는 write.
그죠? Write이에요.
네.
이렇게 아침에 이제 눈을 뜨면서부터 뜨다, 눈을 뭐 감다, 걷다, 뛰다, 뭐 일하다, 뭐 음료를 마시다, 이런 모든 동작들은 다 뭐라고요?
동사입니다.
그렇죠.
네, 동사는 뭐뭐 다로 끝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움직임을 나타내는 것들이라는 것만 기억하셔도 명사랑 동사 구분 쉽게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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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편에는 제가 이 동사가 왜 중요한지, 얼마나 중요한지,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자, 지금까지 나온 내용들은요, 모두 개쉬운영어 기초영어 문법 재료 손질편에 나와 있는 내용들입니다. 사실 뭐 이 책 같은 경우는 저희 영상을 보지 않고도 책만 읽어도 쉽게 이해가 되니까요. 아마 구매하셔서 공부해 보시면 아마 도움 많이 될 거라 생각됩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만나요. 굿바이!
Have a good day.